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 농심의 최근 시세 흐름과 함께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보유자분들, 그리고 신규 진입을 고려 중인 분들 중 정확한 진입가와 목표가, 손절 구간 등 세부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시세 흐름부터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삼월 중순부터 구월 초까지 농심은 지루한 박스권 흐름을 보였습니다. 가장 저점은 팔월 이십일 삼십오만 팔천오백 원, 그리고 현재는 오십이만 천 원, 가장 인상적인 지점은 구월 십이일, 오늘입니다. 고가 오십칠만 구천 원까지 찍은 후 현재 오십이만 천 원에 거래되고 있고 하루 거래량만 약 사십사만 주, 최근 육 개월 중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이 시세 흐름만 놓고 보면 급등 후 조정이 언제 나올지 또는 재차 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지 고민이 되는 자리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의 핵심 파트입니다. 첫 번째, 이평선 분석입니다. 지금 차트를 보면 오일선이 급격히 우상향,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을 강하게 돌파한 후 현재 이십일선과 이격이 상당히 큽니다. 이러한 과열은 단기적으로 조정 가능성을 의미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추세 전환의 신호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십일선이 육십일선을 상향 돌파하려는 골든크로스 전조가 보이고 있고 백이십일선 역시 장기 하락을 마무리하며 평탄한 흐름으로 전환 중입니다. 장기 추세의 변화 가능성이 엿보이는 지점이죠. 두 번째, 거래량 분석입니다. 오늘 거래량이 사십사만 이천오백사 주, 이건 단순한 거래 증가가 아니라 에너지 폭발에 가깝습니다. 기존의 박스권 내에선 하루 평균 거래량이 약 이만에서 육만 주 수준이었고 팔월 말부터 거래량이 서서히 붙기 시작하더니 구월 십이일 기준 사십사만 주까지 증가, 무려 칠 배 이상 폭증한 겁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폭발할 땐 세력의 진입 혹은 정리, 추세의 종료 혹은 시작, 둘 중 하나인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고점에서 윗꼬리가 길게 형성된 점을 봤을 때 단기 차익 실현 매물도 일부 출회된 것으로 보이지만 거래량과 양봉 캔들의 구조를 보면 아직은 하락 반전의 신호로 보기엔 이릅니다. 세 번째, 캔들 패턴 분석입니다. 구월 십이일 봉은 장대 양봉 후 상단의 윗꼬리, 고전적으로 보면 다소 부담스러운 봉으로 읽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세서 오거래일을 보면 계속해서 상승갭 플러스 장대 양봉 구조가 반복되고 있었고 음봉이 나와도 눌림목 수준에서 지지가 들어오며 V자 반등이 나타났습니다. 즉, 단순히 윗꼬리 하나만 보고 하락을 예단하기엔 근거가 약하고 패턴적으로는 상승 중 중간 조정이거나 에너지 비축 과정일 가능성도 열어둬야 합니다. 네 번째, 지지 저항선 분석입니다. 현재가 기준으로 아래쪽엔 오십만 원 부근에 최근 이틀간 지지가 형성되어 있고 이전 고점이었던 사십육만 원 부근도 중기 지지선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저항은 오늘 찍은 고점 오십칠만 구천 원, 그리고 그 위에 과거 이천이십사 년 고점이었던 약 육십만 원 부근이 주요 벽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십이만 천 원이라는 현재가는 지지와 저항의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어 신규 진입자 입장에선 전략적으로 관망 또는 눌림목 진입이 더 유리한 위치입니다. 보유자분들 역시 이 구간에서 물량을 줄이기보다는 흐름을 지켜보는 전략이 적절해 보입니다. 단 오십만 천 원 이탈 시 단기 조정 리스크가 생길 수 있으니 관심 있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엠에이씨디와 알에스아이 분석입니다. 엠에이씨디의 경우 최근 팔월 중순부터 신호선 상향 돌파 후 양의 영역에서 확산 중입니다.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도 점차 커지고 있어 상승 모멘텀은 여전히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알에스아이는 현재 칠십팔 선 부근, 일반적으로 과매수 구간이죠. 하지만 급등 추세 중엔 알에스아이가 팔십에서 구십 도 버텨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순히 과열이라고 보기보다 거래량과 이평선 구조와 함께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할 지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볼린저 밴드 분석입니다. 현재 주가는 상단 밴드를 강하게 돌파한 상태입니다. 이런 경우 대부분 이 일 내 조정 캔들이 나오거나 밴드 상단을 따라가며 추가 랠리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이전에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돌파하지 못하던 구조에서 최근엔 밴드 중심선 이십일 선 위에서 강한 지지를 받은 후 급등했기 때문에 밴드 자체가 벌어지면서 추세가 형성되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선 밴드 중심선, 현재 약 사십육만 원 근처까지의 눌림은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밴드 상단에서 윗꼬리가 강하게 나오는 날엔 단기 고점 시그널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봉구조와 거래량을 함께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리하면 현재 농심은 명확한 추세 전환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으며 기술적 지표 대부분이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 과열 부담도 존재하기 때문에 지지선 이탈 여부나 거래량 감소 여부를 꼭 체크하면서 전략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확한 타점이나 세부 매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의 남겨주시고 보유자별 맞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잠깐 보이는 화면을 잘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띄워드린 이 번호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이건 남의 번호가 아니에요. 이 번호 저희가 직접 운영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영상도 제가 직접 만든 거고요. 제 목소리로, 제 판단으로 제가 직접 소개하는 겁니다. 요즘 주식 어렵잖아요. 시장이 하루하루 롤러코스터인데 대응은 해야겠고 정보는 넘쳐나고. 그런데 그 정보 중에 진짜는 얼마나 될까요? 제가 이 번호 하나 만든 이유, 그리고 지금 여러분께 이걸 진심 담아 소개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제가 직접 겪어봤기 때문입니다. 정보 하나만 제대로 받아도 계좌 수익률이 확 바뀔 수 있다는 걸 저는 몸으로 느꼈어요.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서 직접 말하는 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에 문자 하나만 보내면 돼요. 내용은 단 두 글자, 기회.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기회라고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직접 만든 시스템, 제가 직접 분석하는 정보, 그걸 여러분이 바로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이 번호가 왜 중요하냐면 단순히 종목 추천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아니에요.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고요. 장중 흐름 분석해서 바로 대응할 수 있게 알려드립니다. 시장 급변할 때 진짜 필요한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즉시 반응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뉴스는 이미 늦어요. 커뮤니티 글도 늦어요. 이미 반응 다 끝난 다음에 그 정보 보면 뭐합니까? 근데 이 시스템은 달라요. 실시간이에요. 진짜 대응 가능한 타이밍에 딱 필요한 핵심만 전달해드립니다. 제가 이 시스템을 왜 만들었겠어요? 제가 직접 필요해서 만든 거예요. 매일매일 시장을 보면서 느꼈어요. 아, 이건 나 혼자서 할 수 있는 싸움이 아니구나. 그래서 제가 만든 겁니다. 직접. 그래서 누구보다 제가 잘 압니다. 어떤 정보가 효과 있는지, 어떤 분석이 먹히는지. 그걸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에게 공유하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세력, 매집, 포착 대응이라고 되어 있죠. 제가 밑줄 딱 그어드릴게요. 이게 그냥 멋으로 써놓은 문장이 아닙니다. 실제로 세력이 들어오는 흔적, 반복되는 거래량 패턴, 매물대 소화 과정 등을 기반으로 그 움직임을 포착해서 알려드려요. 그러면 대응이 쉬워져요. 진입 타점도 명확해지고요. 왜냐? 혼자 차트 보면서 추측할 필요가 없거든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분석을 받는 거니까요. 그리고 급등 종목 추천. 솔직히 요즘 급등 얘기 안 하는 데가 어디 있나요? 근데 제가 드리는 건 진짜 급등 가능성 있는 종목입니다. 막연하게 이거 오를 수 있어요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이 왜 오를 수 있는지, 어떤 시그널이 떴는지, 그리고 어디서 들어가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려요. 다시 말하지만 제가 직접 합니다. 누가 대신 해주는 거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거예요. 특별 교육 자료도 드립니다. 이건 초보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제가 직접 만든 자료예요. 시중에 떠도는 거 재활용한 거 아닙니다. 저희가 시장에서 실제로 보고 느끼고 매매에 반영하면서 정리해온 노하우를 그대로 담았습니다. 이걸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저희 정보에만 의존하지 않게 하려는 거예요. 저희와 같이 하시면서 나중엔 여러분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생기게끔 도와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 제가 가장 강하게 밑줄 그을게요. 백 퍼센트 무료, 돈 요구 없습니다. 개인정보 요구 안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게 가장 걱정이실 거예요. 괜히 문자 보내면 무료 아니라는 거 아닌가 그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운영하는 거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제가 그런 식으로 사람 모집할 거였으면 애초에 이런 영상도 안 만들었어요. 이건 진심입니다. 저는 정말로 제가 해보고 좋았던 걸, 내가 만든 걸, 제대로 검증된 걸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문자 보내셨을 때 응답하는 사람도 바로 저거나 제 팀입니다. 제가 직접 관리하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모든 문구 하나하나 제가 다 쓴 겁니다. 그냥 홍보 문구 아무렇게나 만든 거 아닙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아이디도 보이시죠? 스탁 육육일일, 이것도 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계정입니다. 궁금하신 분들, 문자 전에 대화부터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문의 주세요. 제가 직접 답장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강요 없습니다. 무조건 가입시키는 그런 분위기 없어요.
편하게 대화하시면 돼요. 나한테 맞으면 받아들이고 아니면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자유는 백 퍼센트 보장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이건 그냥 누가 대신 소개해주는 게 아니에요. 유료 광고도 아니고 대행도 아닙니다. 제가 직접 만든 채널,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문자 서비스, 제가 직접 설명드리는 영상입니다. 그만큼 진심이고 그만큼 신뢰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강조해서 말씀드리냐고요? 이 시스템 하나로 제가 인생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계좌가 바뀌었고 매매가 바뀌었고 마인드가 바뀌었어요. 그걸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진심 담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 망설이지 마세요. 문자 하나로 시작됩니다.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보세요. 그 한 통의 문자가 여러분 계좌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직접 그렇게 만들었고 저처럼 그렇게 변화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이번에는 최근 강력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농심에 대해 기술적인 부분이 아닌 근본적인 배경, 즉 최근 이슈들과 향후 주가 흐름에 미칠 수 있는 영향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앞서 보셨던 시세 흐름 분석 영상이 농심의 차트 위의 흐름을 보는 눈이었다면 이번 영상은 왜 지금 이 타이밍에서 농심이 움직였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열려 있는지, 즉 판을 읽는 눈을 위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지금 이 종목에 시장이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 또 앞으로 실적과 수급이 어떻게 작용할 수 있는지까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정확한 진입 타점이나 손절 구간, 그리고 종목별 맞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지금 농심이 왜 이렇게 급등했는지 최근 이슈부터 짚어보죠. 첫 번째는 라면 가격 인하 이후의 반사 이슈, 두 번째는 중국 실적 회복 기대, 세 번째는 식품주 전반에 걸친 re-rating 분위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수급과 연결된 외국인 및 기관의 포지션 변화입니다. 먼저 가장 강력하게 작용한 건 라면 가격 인하와 관련된 소비자 이미지 전환 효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말에서 이천이십사 년 초반까지 농심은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른 가격 인상 이슈로 소비자와 대립각을 세운 적이 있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들어 농심이 라면 가격을 정역 인하하면서 국민기업의 역할을 자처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런 이미지 변화는 단순히 마케팅 차원이 아니라 브랜드 충성도, 회복, 매출 회복, 실적 개선 기대감이라는 선순환 구조로 이어졌고요. 실제로 국내 시장 점유율이 다시 삼 개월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유통채널 통계도 나왔습니다. 특히 엠지세대 사이에서 라면은 농심이라는 과거의 브랜드 이미지를 다시 떠올리는 움직임도 있었고요. 이런 흐름은 주가에도 반영되기 시작한 것이죠. 두 번째, 중국 법인 실적 회복 기대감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고 계신 부분인데 농심은 단순히 국내 기업이 아닙니다. 미국, 중국, 일본 법인을 각각 운영하고 있는 글로벌 식품 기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중국 법인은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제로 코로나 이후 현지 소비 위축으로 상당히 타격을 입은 바 있죠.
그런데 최근 중국 현지 언론과 통신사들 보도에 따르면 중국 내 한국 프리미엄 식품 수요가 다시 반등하고 있다는 내용이 나왔고요. 그 중심에 농심과 씨제이, 제일제당이 언급되었습니다. 중국 내 유통 파트너들과의 채널 재정비, 그리고 배달용 라면 수요 증가, 특히 하이엔드 라면 시장에서의 재부상이 포인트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순히 단기 매출이 아닌 중장기 실적 turnaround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최근 기관 리포트들에서도 중국 법인 재성장 가능성을 핵심 투자 포인트로 다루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식품 섹터 전체의 re-rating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면서 피이알이 낮은 고 알오이 우량주 중심으로 수급이 몰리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데요. 식품주는 전통적으로 저평가 우량주로 분류되면서 기관의 포트폴리오 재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고 있는 구조입니다. 특히 농심은 기존의 피이알 십 배 수준으로 거래되던 종목이었지만 최근엔 실적 성장 전망과 브랜드 재부각에 힘입어 valuation 상향 조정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죠. 일반적으로 식품주는 금리 고점에서 안정성 투자처로 선호되는 특성이 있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 기준금리 상단 통과 구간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기관의 포트 내 rebalancing 과정에서 농심의 비중 확대 가능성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네 번째, 수급 구조 변화입니다. 최근 주가 급등의 배경엔 단순히 뉴스나 기대감뿐 아니라 실제 주체의 매수세가 확인된다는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팔월 말부터 구월 초까지 외국인 순매수와 함께 기관의 연속 매수 흐름이 잡혔고 특히 연기금과 국내 대형 자산운용사의 순매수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데이 트레이딩이 아니라 포트폴리오 구축을 위한 중장기 자금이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포인트가 바로 이번 상승이 단기 이벤트로 끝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가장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이슈들을 종합했을 때 농심의 향후 주가 흐름은 어떻게 전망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적으로는 눌림 조정 가능성은 존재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여전히 상반기 열려있다는 판단입니다. 왜냐하면 가격 인하와 브랜드 이미지 전환, 국내 점유율 회복, 중국 법인의 매출 반등, 해외 실적 기여, 본격화 식품 업종 전반의 re-rating 시장 내 역할 강화, 외국인과 기관 수급 유입, 기술적 신호와 매크로 지표 일치, 이 네 가지 흐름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 이미 삼 주 만에 사십오 퍼센트 급등한 후라 일부 구간에서는 차익 매물이 출회될 수 있고 기술적으로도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막연히 추격 매수보다는 전략적 진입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정확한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설정, 그리고 보유자 맞춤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판단됩니다. 그 부분은 영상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 주시면 리스크 관리에 최적화된 대응 전략까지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농심은 단기 이슈에 반응하는 종목이 아닙니다. 시장 분위기와 종목 스토리, 수급 흐름이 동시에 맞물리며 전체 구조가 바뀌는 초입 국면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타이밍에서 이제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따라 단순한 수익이 아니라 구조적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 보이시죠?
제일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냥 평범한 번호처럼 보이죠? 그런데 이 번호가 오늘 여러분 계좌에 빨간불을 켜줄 수 있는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께 하루, 단 하루만 공개하는 급등 종목을 직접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단순한 감이나 추측이 아니라 시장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수급과 차트 패턴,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까지 종합해서 나온 확신 있는 자리입니다. 주식하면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죠? 조금만 더 빨리 알았으면, 하루만 빨랐어도 그 하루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갈라놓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 바로 그 하루, 그 몇 시간, 그 몇 분을 붙잡는 방법입니다. 여기 화면 중앙에 크게 적힌 문구 보이시죠? 오늘의 급등 종목 공개. 이건 괜히 크게 써놓은 게 아닙니다. 오늘만 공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일이면 늦습니다. 차트의 흐름은 변하고 매물대가 달라지고 세력의 의도도 바뀝니다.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과 같아서 타이밍을 놓치면 그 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이제 시선을 오른쪽으로 옮겨보세요. 성과 요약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추천했던 종목이 목표가 육만 육천 원을 정확하게 달성했습니다. 그냥 운 좋게 맞춘 게 아닙니다. 기술적 지지선에서 반등이 나오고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형성했으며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수익 실현이 가능한 구간이었죠. 이건 철저한 분석의 결과입니다. 시장은 늘 패턴을 반복하고 세력의 움직임엔 숨겨진 의도가 있습니다. 저는 그걸 읽어내는 사람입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뉴스만 보고 차트만 보고 매매를 합니다. 하지만 진짜 수익을 만드는 건 뉴스가 나오기 전에 움직임을 읽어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외국인 수급이 갑자기 개선되는 구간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외국인의 매수세는 시장의 방향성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개인 매수와는 무게감이 다릅니다. 저는 바로 그 외국인 자금이 들어오는 순간을 포착하고 그 시그널을 여러분께 드립니다. 운영 코멘트를 보면 전략적으로 제시한 손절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놀라운 상승 전환이 나왔습니다. 중요한 건 오를 것 같다가 아니라 어디서부터 오를지가 명확해야 한다는 겁니다. 매수한 자리와 목표가, 손절 라인이 분명해야 시장이 흔들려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이건 도박이 아니라 계획된 매매입니다. 잠시 상상해보세요. 내일 아침 장 시작과 동시에 여러분의 계좌가 플러스로 출발하는 모습, 점심시간에 차트를 보면서 미소 짓는 모습, 장 마감 전에 수익 확정 버튼을 누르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모습, 이 모든 게 오늘 이 자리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 방송을 보고 이미 많은 분들이 결과를 봤기 때문입니다. 혹시나 하고 시작했던 분들이 역시나라는 확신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확실한 건 처음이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니라 철저하게 준비된 시나리오입니다.
여러분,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고 했죠? 준비하는 데 필요한 시간은 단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번호를 저장하고 기회라고 문자 보내는 것, 그게 오늘 여러분이 해야 할 전부입니다. 그 오 분이 이번 달 수익을, 아니 어쩌면 올해 전체 수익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다시 화면 아래쪽을 보세요. 오늘의 급등주, 종목명, 진입가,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진입가가 왜 중요한지 아세요? 위험 대비 수익 비율이 가장 좋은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목표가 또한 단순히 감으로 찍은 게 아니라 매물대 분석과 과거 패턴, 그리고 현재 시장의 변동성을 종합해서 산출한 결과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무턱대고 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정확한 시나리오와 기준을 가지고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흔들림 없이 계획대로 매매할 수 있습니다. 계획된 매매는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움직이게 해줍니다. 그래서 주가가 흔들려도 불안하지 않고 정해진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면 됩니다. 여러분, 이건 하루짜리 기회입니다. 내일은 없습니다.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선택을 미루면 기회는 다른 사람 손에 넘어갑니다. 저는 오늘도 제 책임을 다할 겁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계좌 속에 빨간 숫자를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잡는 사람의 것이 됩니다. 주식시장은 냉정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투자자는 언제나 변동성에 휘둘립니다. 하지만 준비된 투자자는 변동성을 기회로 만듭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 정보는 여러분을 준비된 투자자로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이걸 넘기면 또다시 같은 자리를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가 언제 올지 솔직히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오늘 이 순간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나는 이번에도 그냥 지나칠 건가? 아니면 이번엔 잡을 건가? 선택은 여러분 손에 있습니다. 저는 이미 제 할 일을 다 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여러분이 움직이는 것뿐입니다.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지금 바로 저장하세요. 그리고 기회라고 문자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의 급등 종목, 오늘의 시나리오, 오늘의 목표가를 받게 될 겁니다. 그게 오늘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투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누군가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문자 보냈고 누군가는 준비를 마쳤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승자가 되는 사람은 고민하는 사람이 아니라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움직이세요. 지금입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